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3월 5일 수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일단 뭐 미증시 어제 조금 하락을 했었다가 그래도 막판에 좀 돌려놓고 다시 밀렸어요. 그래도 이제 뭐 보합선에서 좀 마무리 짓기는 했는데, 일단 뭐 관세 전쟁 키워드, 그 전날 이제 공포감, 그리고 우리나라 장중에는 미국 선물이 좀 플러스 양봉이었다가 장 마감할 때쯤 마이너스까지 좀 밀리기는 했죠. 근데 그 이후에 미국장 열리고 좀 더 밀었다가 다시 돌리고 보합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보니까 좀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 판매량 그런 게 이제 좀 뭐 반토막 났다 해가지고 더 밀리고 했는데, 이거 테슬라 레버리지 조만간 사라질 수도 있겠더라고요. 거의 좀 많이 밀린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는 뭐 회복에 대해서 좀 밀렸다가 이제 중간에 좀 턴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끝났던 것 같고 특이점은 따로 없던 것 같습니다. 그냥 계속 그 관세 전쟁 키워드 이거를 좀 붙이는 중인데, 미국 상무장관 계속 좀 관세 타협안 발표할 수도 있다, 이런 언급이 좀 있기는 하네요. 대신에 이제 중국은 아니고 캐나다랑 멕시코에 대한 관세는 좀 철회할 수도 있다. 뭔가 또 협의점을 찾는 거죠. 어제 밤에 보니까 그 캐나다 총리도 그렇고 뭐 관세에 대해서 뭐 미련한 짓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기는 했는데, 그 뒤에서 이제 또 협상을 했는지. 자, 그리고 이 징글징글한 대체거래소는 이거 안 사라지나? <laughs> 어제 보니까 조금 엄청 귀찮을 것 같더라고요. 종목 많이 늘면은. 자, 그리고 일단 오늘 뭐 수요일 해서 인터배터리, 그 다음에 뭐 로봇 전고체 배터리, 2차전지 좀 엮일 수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어제 현대 기아 전고체 배터리 전기차 2030, 2030년 이후로 좀 출시 연기될 수도 있다, 이런 뉴스 덕분에 이게 글로벌 이코노믹이어서 그렇게 신뢰성은 좀 안 가긴 하는데, 일단 뭐 악재성 뉴스가 좀 있어가지고 하락을 한 것 같고, 트럼프가 오늘 이제 오전 11시에 첫 의회 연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중요하죠. 그리고 밤중에 재밌는 내용이 하나 좀 나왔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신규 상장들, 그다음에 가상화폐 서밋 등이 있고, 뒤에 엔비디아 퀀텀 데이, 마이크로소프트 CEO 방한 예정, 그 다음에 상폐 시즌, 그 어제 이제 금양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거 이제 요번 달 슬슬 조심해야 돼요. 재무 안 좋고 망가질 법한 기업들은 결국 이런 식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일단 관리 종목 지정이긴 한데 뭐 결국에는 망가질 것 같거든요. 망가졌죠, 정확히 말하면. 그럼 항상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재개까지 있는 3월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 전인대 오늘 개막하는데 거기서 AI랑 뭐 민영기업 육성 통해 경제 세판 짜나, 즉 AI 섹터 같은 거에 뭐 투자 이야기 좀 나오는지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로봇은 지금 뚜렷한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그래도 로봇, 유리기판 이런 쪽들은 언제든 또 뭐 시장 조금 돌린다 싶으면 바로 턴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은 좀 계속 그래도 눈은 둬야겠죠. 자, 그리고 트럼프 테마로 쓱 하고 넘어가면은 일단 관세는 계속 지지고 볶고해요. 근데 이제 캐나다랑 뭐 멕시코 이런 건 좀 협상 나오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국이랑은 관세를 이제 전쟁 서로 보복보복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중국 측에서 미국에 대해서 미국 세계 업체 대두 수입 중단, 맥각병 검출됐다, 원목 수입 중단, 해충 발견됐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나머지 캐나다랑 멕시코는 좀 협상할지 보면 되고, 근데 이제 중국이랑은 관세에 대해서 좀 협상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애초에 트럼프가 미중 갈등 베이스로 갖다 이제 진행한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지지고 볶고 하겠죠. 그래서 캐나다 뭐 보복 관세 시 미국도 그만큼 관세를 높일 거다라는 내용은 얘기를 하기는 했는데, 관세 전쟁에서 이전 1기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가장 핵심은 뭐 전 세계 대상으로 지금 관세 이야기 계속 나오고 뭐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중요한 건 이제 중국이죠. 중국이랑 미중 갈등, 그리고 패권 다툼, 이거는 사실상 해소되기가 쉽진 않아요. 트럼프 성향상. 그리고 꼭 트럼프가 아니더라도 바이든이었어도, 바이든도 중국에 대해서 뭐 규제 같은 건 계속 반도체 규제 이런 거 있었죠. 즉 미국이란 국가 자체에서는 중국에 대한 규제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이제 좀 나올 수 있는 게, 뒤에는 이제 EU 대상으로 하다 뭐 GDP, EU는 압박이 두 개 나올 수 있겠죠. 방위비랑 나토 탈퇴 요거 해가지고 그거랑 이제 관세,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위비랑 방위비 올려라, 그거랑 이제 관세 압박 이런 게 이제 같이 좀 버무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중국 그 다음은 이제 EU, 그리고서 우리나라도 거기에 이제 좀 끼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다음 관세 이야기 나오면은. 그래도 일단 중국이랑 이슈는 계속 진행이 되고, 미중 갈등 관련주들에서는 이제 대두 관련주, 그 다음에 뭐 희토류 관련주 이런 것들이 반짝반짝하죠. 그래서 이제 대두 관련주는 이제 신송홀딩스가 어제는 좀 더 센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신송홀딩스 샘표, 그다음에 희토류는 이번에 조금 대장이 바뀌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죠. 그래서 뭐 유니온이 원래 제일 좋았는데 최근에는 뭐 이제 쎄노텍 이런 종목이 조금 튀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요 관세 전쟁 관련주들은 사실 매매하기는 좀 쉽진 않아요. 거기다 이제 뭐 닭고기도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 이제 닭고기 관련주들, 그 마니커 이런 것들, 마니커, FNG 뭐 움직이나 싶기는 한데, 뭐 관세 전쟁 관련주들은 저는 매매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뭐 뉴스가 뭐 이것저것 나왔어요. 근데 이제 어제 뭐 트럼프 젤렌스키랑 충돌 후 무기 공급 전면 중지 지시 논의 뭐 지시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그걸 통해 가지고 이거 악재 아니냐. 근데 저는 어제 영상에서 좀 제 개인 생각으로 이러면은 선택지를 엄청 좁히고서 압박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종전이 빨라질 수도 있지 않나. 그리고서 그 선택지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너 지금 와서 협상할래? 아니면은 너 무기 없이 한번 전쟁 혼자 해볼래? 근데 이러면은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미국의 무기 지원 이게 가장 메인이었기 때문에 미국의 무기들 또 좋잖아요. 세계에서 알아주는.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전쟁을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진짜로 뭐 극단적으로 우리가 막 영화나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아 그래? 그럼 미국 너 가. 너 없이 뭐 유럽이랑 어떻게 으쌰으쌰해서 전쟁해볼게. 이럴 가능성이 없진 않지만 현실적으로 그러면은 나라가 더 망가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협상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일단은 게임 체인저 뭐 무기들 발목낄 수 있고 그게 우크라이나 전쟁 수행력 크게 약화, 이렇게 되면은 진짜 뭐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이래저래 좋은 방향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종전에 대해서 뭐 협상에 대해서 좀 타이트하게 압박하는 거지 않나 싶었는데, 일단 오늘 뭐 밤중에 미국 우크라이나 광물협정 서명 계획 트럼프 의회 연설에서 좀 발표 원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이거는 근데 또 뭐 백악관 찌라시, 뭐 또 찌라시에서는 뭐 사실 무근이기는 하다, 해당 협정 진전은 아직 없다 이런 내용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뭐 지금 다 계속 난무하는 부분인데, 중요한 거는 결국 우크라이나에서는 액션을 좀 취하고 있거든요. 미국 원조 중단에 속탄 젤렌스키. 그러면은 여태까지 액션이랑 이제 바뀌었어요. 이게 이제 이거는 찌라시가 아니라 젤렌스키가 직접적으로 좀 트위터에 올린 내용인데, 이런 것들 유명한 인물들 좀 이름 있는 아니면 지금 시장에 영향 줄 수 있는 인물들 SNS는 좀 계속 한 번씩 보셔야 됩니다. 특히 트럼프 SNS 같은 거 하루에 너무 많이 올라와요. <laughs> 너무 많이 올라오는데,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젤렌스키가 어제 밤중에 좀 올려놨어요. 자, 전쟁 평화를 원한다. 그래가지고 평화를 위해 가능한 빨리 협상 테이블에 오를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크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강력한 리더십 아래 지속 가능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트럼프가 압박했던 게 있죠. 야, 젤렌스키 너 지금 협상 안 하려고 하는 게 대통령 정치 생활 더 이어가고 싶어서 지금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압박을 했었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니다. 나는 평화를 원하고 트럼프랑 이제 같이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전쟁을 끝내기 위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러시아가 그렇게 될 경우 뭐 첫 번째 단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러시아랑 협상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포로 석방할 수 있고 하늘에서 공중전, 휴전, 어제 그 유럽 측 영국이랑 프랑스였나요? 해가지고 이제 공중 마크롱이 얘기했었던 거죠. 공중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흑해 바다 쪽 요쪽에서 휴전부터 시작하자. 육지 내륙전을 바로 휴전보다 일단은 공중전이랑 그 다음에 이제 바다 쪽 요런 거에서 휴전을 하자 제시를 했었는데, 그거를 지금 이제 꺼낸 겁니다. 여태까지는 러시아랑 뭐 협상할 생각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갖다 좀 강했다면은 트럼프가 무기 지원 끊는다 이렇게 나오니까 바로 휴전 할 수도 있다. 그다음 미사일, 장거리, 드론, 에너지 및 기타 민간 인프라에 대한 폭탄 금지, 그리고 즉시 바다에서 뭐 휴전을 좀 타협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단계를 빠르게 진행하고 미국이랑 협력하여 최종 협상, 이제 종전 휴전을 위해서 좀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스탠스를 그냥 보면은 딱 그냥 그거예요. 트럼프한테 이제 숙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좀 화내가지고 잘못했습니다. 협상 진행시켜 주십시오. 협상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멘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뭐 이렇게 해서 금요일에 백악관에서 워싱턴 회의는 좀 <laughs> 예정대로 좀 진행되지 않았다. 좀 자기가 잘못한 거를 이제 좀 우회적으로 표현을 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일어난 것은 유감이다. 그리고 앞으로 해가지고 광물 및 안보에 관한 협정과 관련하여 우크라이나는 언제든 그 편리한 형식으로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결국 언제든 달려가겠다. 불러주시면은 달려가서 서명할 준비되어 있다. 근데 요게 이제 슬쩍 안보를 껴넣기는 했어요. 광물 협정이 아니라 광물 플러스 안보 협정을 해주면은 달려가서 서명하겠다. 뭐 이런 느낌이기는 한데 결국에 무기 지원 중단해서 바로 이렇게 스탠스가 좀 바뀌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거는 금방 협상으로 좀 뛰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태까지 휴전에 대해서는 뭐 푸틴, 러시아 측은 우리는 항상 열려 있어. 언제든 우리 조건만 맞춰주면 협상할 거야. 이거였고, 우크라이나 측은 아, 근데 지금 뭐 뺏긴 땅 돌려주고 뭐 이래야지 협상할 수 있지 않겠냐 이랬었는데, 이런 휴전에 대한 어필이 좀 나오기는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좀 속도감 있게 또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럼프가 이게 도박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분명히 미국이 쥐고 있는 제일 강한 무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전부터. 결국 트럼프가 무기 지원 중단하면은 우크라이나는 전쟁 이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뭐 강제적인 휴전이든 종전이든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을 트럼프 전부터 계속 좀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제 결국 그 카드를 꺼냈고, 그리고 하루 만에 우크라이나 측의 그런 액션, 결국에 이제 뭐 영화나 드라마처럼 아 우리 그럼 미국 지원 없이 끝까지 가보겠다 이러지 않고 바로 이제 휴전에 대한 언급을 여태까지 스탠스랑 확 바뀌는 모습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러면은 휴전 협상 같은 게 좀 진행이 빠르게 될 수도 있지 않나. 그리고 오전 뭐 11시에 여기 뭐 찌라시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어요. 그래가지고 미국 우크라이나 광물협정 서명 계획 해가지고 이런 언급이 좀 나오는지, 그래서 이제 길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젤렌스키 입에서 공식적으로 휴전에 대해서도 언급이 나오는 걸 봐서는 그 뒤에서도 뭐 또 통화하고 진행이 됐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제 딱 그냥 설명드렸던 내용이 무기 지원 중단을 통해서 젤렌스키 너 와서 평화협정 수용할래? 혼자 끝까지 한번 해볼래? 근데 이제 이쪽으로 좀 넘어갈 수 있는 스탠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재건에는 저런 뉴스들은 일단 뭐 좀 좋은 뉴스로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대동기어, 그 다음에 전진건설로봇, 뭐 나머지 범양건영, SG 스틸텍 얘네들 전저점 좀 이탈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재건 관련해서는 좀 호재성 내용으로 보이고, 자, 테슬라 뭐 중국에서 첨단 주행보조 FSD 소프트웨어 곧 출시, 그래가지고 자율주행 관련 주들, 그리고서 조선 쪽은 최근에 제일 강하죠. 트럼프 관세 협상 카드는 알래스카 LNG랑 이제 조선이다. 30년간 매년 42조 군함에다가 10조 MRO 발주한다. 우리나라 조선의 기회. 이런 식으로 이제 조선 관련주는 한화계열, 한화오션, 시스템, 그리고서 어제 뭐 조선 관련주들 같이 좀 좋은 모습이지 않았나. 그리고 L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강관 관련해서 넥스틸, 휴스틸 이런 종목들이 이제 신고가 좀 올라오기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제 보던 테마 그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 MWC에서 프로젝트 무한 공개. 네, 이제 뭐 XR은 좀 관심은 많이 떨어진 것 같기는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뭐 MP랑 자이언트 스텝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반도체는 어제 이제 엔비디아가 조금은 그래도 밀렸다가 회복을 해서 얘네들이 뭐 빼꼼할까 싶기는 한데, 삼전, 하이닉스 조금 또 다시 많이 내려오기는 했네요. 이런 전고점, 전저점 이탈하고 꽤나 많이 내려온 자리이고, 그거에다가 이제 제주반도체, 퀄리타스 이런 끼 좋은 종목들, 제주반도체도 지금 앞에 이런 구간 이제 좀 들어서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럼 반도체 관련 주들 같이 묶어보면 되고, 바이오 머크는 FDA의 키트루다 SC 품목허가 신청, 요거는 이제 뒤에 좀 어떻게 승인 결과 이런 게 이제 승인 결과 내용은 아니고 품목허가 신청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검토해 보겠다. 이게 이제 보통 한 뭐 2달 이내 나온다고 해요. 1월 달에 신청을 했으니까 이제 뭐 3월 이번 달 중 늦어도 이제 다음 달 중에 나오겠죠. 그리고 거기서 진행이 되면은 FDA에서 이제 올해 안팎으로 갔다가 이제 승인 여부를 내줄 가능성이 높아요. 기간이 뭐 한 6개월인가 해가지고 그래서 뭐 한 10월, 11월쯤 지금 예상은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요것도 있고 3월 20일쯤 해서 SC제형 임상 3상 결과 데이터 이런 것도 슬쩍 발표하는 게 있는 걸로 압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바이오는 시장에서 좀 셌죠. 한 번씩 보로노이 같은 경우 신고가 한번 좀 돌파를 시켰고, 그 바이오는 이전에 한번 좀 설명드렸던 거 기억해 보시면 좋아요. 3월 말에 이제 공매도가 시작이 될 텐데, 공매도 이전에 한번 섹터를 땡겨 올릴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긴 했던 그런 테마인데, 일단 바이오주들은 전체적으로 여기 위에 있는 애들 위주로 보는 게 조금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는 결국 지수랑 좀 영향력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바이오, 반도체, 뭐 유리기판, 로봇 이런 것들은 이제 지수랑 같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한화계열사 흐름도 꽤나 강해요. 특히 이제 방산 쪽 같은 경우에는 그 유럽, 나토 이런 거에 대해서 EU 쪽에도 압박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세계적으로 이제 방산은 지금 우리나라께 좀 가성비로 부각이 되는 부분도 있고 꽤나 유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화에어로가 한화계열이 오션 전고점 돌파하고 에어로스페이스 이제 전고점 또 시간에서 돌파를 했죠. 얘는 신고가 시스템도 올라오고 21선 밟으면서, 그래서 이쪽은 전체적으로 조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조선 쪽이랑 이제 재건 키워드, 오늘 재건도 한번 앞에다 좀 둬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뭐 젤렌스키 입에서 이제 휴전 이야기가 나오고 하다 보니까, 자, 그리고서 미중 갈등은 뭐 희토류, 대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렇게 좀 메인은 아니고, 자, 그리고 이제 뭐 정치 쪽은 뭐 휴전, 아니 휴전이 아니라 헌재 선고가 아마 다음 주쯤 나올 수 있다고 뉴스들이 이제 슬쩍슬쩍 올라오네요. 그런 것들 이제 고려해 보시고 나머지 종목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일단은 뭐 크게 변화는 없지만 뭐 이슈 자체에서 뉴스는 재건 말고는 뭐 그렇게 좀 새로운 뉴스는 없던 것 같기는 해요. 뭐 이제 뭐 미중 갈등 요거 정도가 있는데, 그래도 시장이 확실히 미국 대비해서 강하고 어제도 야간 선물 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 이게 좀 밀리면서 120선 일단은 한번 좀 터치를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엄청 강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일단 좀 버텼고 오늘 미국 선물 같이 좀 고려해서 당일 추이에서 결국 근데 지금 돌리더라도 이게 지수가 다시 막 전고점 돌파해서 막 여기까지 가고 막 올라가고 이런 것보다는 지금 만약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돌릴 때 조금씩 예수금 확보를 일단은 조금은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예수금 확보를 여기서 너무 많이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이때 해뒀어야 되는 게 이제 가장 베스트고, 지금 이제 내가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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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저점 이탈했을 때 뭐 이런 날 시가에 뭐 손절도 못 치고 뭐 쭉 하락 맞고 있는 상태라면은 지금은 이제 포트를 조금은 그래도 비우면서 결국 더 지수가 올라가더라도 예수금은 있어야 마음이 편해요, 심적으로. 왜? 그 이후에 다시 뭐 공매도 재개하고 뭐 하면 또 이런저런 핑계거리 되면서 밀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보통 3, 4, 5월 이때쯤이 시장이 조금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지금은 좀 예수금을 어느 정도는 확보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반대로 예수금이 지금 빵빵한 사람들은 스트레이트로 밀리기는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지수가 뭐 어디까지 하락을 하다가 뭐 버틸지 모르겠는데 스트레이트로 쭉쭉쭉 밀리기는 쉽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막 2음봉, 뭐 3음봉 혹은 음봉이 좀 강하다, 그런 것들, 뭐 낙폭 좀 순간적으로 만들어졌다, 그런 자리에서 이제 뭐 기술적인 반등 노리면서 공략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